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빈 코르다노이고요. 자, 지금 컨텐츠의 주제는 어, 제가 여지껏 디파이를 소개하면서 개요 없이 그냥 기능으로 어, 여러분께 디파이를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제 유튜브의 색깔이라고 하면 저 케빈 코르다노는 블록체인 기능인입니다. 블록체인 기능을 가지고 매뉴얼을 만들고 여러분들과 함께 실제로 해보는 매뉴얼을 제공을 대부분 해드렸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좀 잡담 시간인데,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밀코메다가 카르다노 블록체인과 뭐가 다른가, 요거를 조금 개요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기축통화는 에이다예요. 그리고 카르다노 블록체인 위에 dApp 지금 수십 개, 수백 개가 돌아가고 있거든요. 굉장히 많아요. 엔에프티, minting, 덱스, 그 다음에 코인 그 뭐 공짜로 주는 앱이나 어플이나 이런 것들이 수백 개가 돌아가고 있고 종류도 다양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카르다노에서 속도가 느리다 해서 디씨스파크사가 별도의 블록체인을 밀코메다라고 만든 겁니다. 여긴 통화가 없어요. 통화가 없다는 점에서 기존의 블록체인 거의 모든 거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 예, 밀코메다는 폴리곤 블록체인을 모방을 한 거예요. 근데 폴리곤도 기축통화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기축통화를 또 뺐어요. 그러니까 이제 에이다가 여기에서 물 건너 오려고 그러면 이렇게 밀크에이다로 wrapping이 돼야 돼요. 비트코인도 밀코메다에서 비트코인을 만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별도의 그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락킹을 걸고 여기로 wrapping해서 물 건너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카르다노 블록체인에서 플린트 지갑을 이용해서 메타마스크로 에이다를 전송했거든요. 그럼 여기에서는 내가 보낸 것만큼 락킹이 걸리고 못 써요. 그리고 여기로 온 거죠. 이게 바로 wrapping입니다. Wrapping의 뜻을 지금 여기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wrapping된 에이다는 여기서 에이다랑 똑같은 역할을 여기서 이제 해줄 수 있는 거고, 요 밑에 wrapping된 기축통화를 가지고 주로 덱스, 뮤즐리, 밀키스왑, 어칸파이, 멀티체인에서 요 기축통화를 이용해서 디파이를 하는 거예요. 어, 됐죠? 현재 이제 밀코메다에서 올라와 있는 dApp은 총 여섯 개예요. 요렇게 제 카페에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밀키스왑, 어캄엑스, 노매드, 멀티체인, 셀러, 뮤즐리스왑, 여기 현재 여섯 개만 올라와 있으니까 여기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안 그래도 고속으로 만들었는데. 예. 그래서 이렇게 주로 덱스인 것만. 그래서 앞으로 운용하겠다라는 것이 밀코메다의 청사진이에요. 아무래도 덱스를 하려고 그러면 여기에서 하는 것이 속도가 빠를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앱들은 전부 그 이더리움 dApp의 복사판이에요. 그걸 그대로 차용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따로 뭐 개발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 애초에부터 이더리움 dApp을 밀코메다 위에서 갖고 오겠다 올려놓으니까 여기서 사용하는 지갑이 카르다노 지갑 요로이나 그 씨씨볼트나 뭐 그런 지갑이 아닌 메타마스크가 현재 사용이 되고 있어요. 이더리움 지갑이죠. 그러니까 이더리움에다 밀코메다 네트워크를 추가를 해서 사용하는 거고, 그리고 향후에 플린트 지갑이 카르다노나 밀코메다에서 양쪽에서 다 통용돼서 메타마스크 없이 플린트 지갑만으로 어, 덱스나 디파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야, 됐죠? 그 다음에 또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 싶습니다. 제가 계속 디파이를 여러분께 설명드리면서 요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엘피 토큰 생성과 엘피 토큰 공급이죠. 그러니까 엘피 토큰 생성은 내 지갑에서 하는 거고, 엘피 토큰 공급은 유동성 풀에 엘피 토큰을 넣어버리는 거예요. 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처음부터 설명드리면, 내 지갑에서 현재는 그 밀코메다 기준으로 보면 엠에이다뿐이 없었어요. 근데 유동성 공급 엘피 토큰을 생성하려고 그러니까 항상 페어여야 되거든요. 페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swap으로 더블유비티씨를 만들었고, 내 에이다를 소모해서 더블유비티씨를 만들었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두 개의 요 페어가 있어서 요것을 오 대 오, 오십 퍼센트, 아, 여기 항상 엘피 토큰이 백이라고 그러면 여기 오십 퍼센트, 여기 오십 퍼센트 구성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을 매개로 해서 엘피 토큰을 생성한 겁니다. 그럼 요 풀에 대한 내 지분율이 엘피 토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만 하면 공급을 안 했기 때문에 엠일드라는 보상 토큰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내 엘피 토큰을 내 지갑이 아닌 유동성 풀에 들이밀어 버렸죠. 그래서 엘피 토큰에 대한 제어 권한은 내 지갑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유동성 풀로 넘겨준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내 지갑에서는 이게 다 사라지는 거죠.
나의, 나의 재화는 엘피 토큰 유동 공급으로 유동성 풀에 가버린 거죠. 예. 그리고 이 유동성 엘피 토큰 공급을 이제 해제, withdraw, 회수할 때 되면 어, 내가 넣은 시점에 엠에이다나 더블유비티씨의 개수랑은 사뭇 달라져 있어요. 그 유동성 손실이에요. 비영구적 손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에이다랑 더블유비티씨 가격이 서로 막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엘피 토큰을 만들었을 때는 엠에이다 오십 퍼센트, 더블유비티씨 오십 퍼센트였지만 내가 한 달 후에 해지할 때는 서로 가격이 달라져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오 대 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비트코인 오십 퍼센트 나한테 줄 것이고 그 나머지 오십 퍼센트 에이다로 줘요. 그러니까 서로 개수가 달라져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비영구적 손실이라고 하는데 무조건 손실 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나의 재화, 나의 더블 에이다 개수나 이런 거 조금씩 줄어들긴 하지만 그것을 누가 삥땅 쳐서 먹는 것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수학적인 약간의 함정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이고, 이 유동성 공급의 핵심은 결국 뮤즐리 스왑이나 이전에 했던 썬데 토큰, 선대스왑, 또 민스왑 이런 덱스가 번창한다 그러면 거기서 나눠준 그 토큰이 많이 뜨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수확을 얻는 거고, 그 덱스가 영영 힘을 못 발휘하고 업데이트도 덜 되고 계속 속도도 느리고 발전하는 게 없다 그러면 그 공짜로 주는 그, 그 썬데 토큰이나 민스왑 토큰, 오늘 한 엠일드, 뮤즐리 스왑 토큰들이 영영 메가리가 없으니까 하나만한 아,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음, 한 이, 삼 개월 동안 어, 디파이를, 카르다노 디파이를 여러분께 충분히 제가 소개시켜드렸고, 하나하나 따라하도록 제가 소개시켜드렸고, 제가 소개시켜드린 디파이의 한 칠십 퍼센트는 다 소개시켜드린 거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제 차후에 올해 한 두 개 정도 더 소개시켜드리고 이 디파이 이 강좌를 좀 마감하려고 합니다. 아, 상당히 오늘 좀 뜻깊은 날이고, 그동안 궁금했던 밀코메다도 제가 직접 해봄으로 인해서 궁금증이 다 풀렸고, 여러 번 매뉴얼을 만들면서 하니까 저도 이 정도 설명할 수 있는 거지, 해보기 전에는 저도 이제 모른다는 거. 그러니까 한 도시 월평균 소득 사백만 원 정도 그 이상 좀 투자를 해서 해보고 느껴보고 토론하고 요것이 계속 반복되어야 된다는 거. 요것을 끝으로 오늘 좀 잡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